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부글부글 2탄입니다.
2탄입니다.
아우, 지금 난리 났어요.
네.
부글부글의 인기가 아주 아주 뜨겁습니다.
조회수가 막 폭발하고 있어요.
네, <laughs> 여러분들 2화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수란쌤, 오늘 우리가 소개할 책은 어떤 책이죠?
네, 오늘 소개할 책은 세 갈래 길이라는 책이에요. 세 명의 여성이 나오는데요. 스미타, 줄리아, 사라. 각각 이 세 명의 여성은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여성들에게 조금 힘든 일들이 한 가지씩 오게 됩니다. 이 여성들이 그 일들을 경험해 나가면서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네, 이 작가는 레티샤 콜롱바니라고 하는 프랑스 작가인데요. 사실 시나리오 작가와 영화 감독을 겸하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2003년도에 He Loves Me라는 영화로도 이제 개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지가 노란색으로 딱 이렇게 손잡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래서 좀 들고 다니기에도 좀 괜찮지 않나요? 네. 네, 이런 거 딱 지하철이나 학교에서 들고 다니면 아마 순식간에 그 인사이더로
인싸?
네, 있어 보이게.
<laughs>
인정을 받을 겁니다. 예. 남이 싼 똥을 맨손으로 긁어 모으는 일, 그게 인도의 최하층인 달리트인 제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하지만 제 딸만큼은 저와 같은 삶을 살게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 딸은 학교에 가서 글을 배우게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첫날이에요. 일을 마치자마자 서둘러서 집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랄리타의 눈빛이 제가 알던 딸의 눈빛이 아니었어요. 멍하니 땅만 쳐다보고 제가 아무리 말을 걸어도 대답을 하지 않고 입을 꼭 닫고 고개만 숙이고 땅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너무 답답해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몰아세웠더니 글쎄 학교에 보내려고 지어 보냈던 옷이 다 찢어져 있고 등은 심한 매질 자국이 있었어요. 도대체 랄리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학교에서 왜 이런 일을 당한 걸까요?
안녕, 나는 줄리아예요. 이탈리아 시칠리아에서 살고 있죠. 나는 올해 20살이고요. 책 읽는 걸 가장 좋아해요. 그리고 아버지 공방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 아버지는 이탈리아 전통 가발 사업을 하고 계세요. 할아버지부터 시작한 일을 아버지가 이어받으셨고 우리 세 자매 중에서는 내가 아버지 일을 돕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아버지는 의식 없이 병원에 누워만 계시고 있죠. 그리고 저는 우리 공방이 엄청난 재정 위기에 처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아버지는 쓰러졌고 공방은 재정 위기에 몰려 있고 우리 가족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내 이름은 사라. 나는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는 큰 로펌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죠. 오전 5시.
알람이 울리면 나의 일과는 시작됩니다. 시간을 1분 단위로 쪼개서 쓰는 나를 사람들은 워킹걸, 걸, 원더우먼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개인적인 삶은 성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나는 두 아이에게도 회사 일에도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당연히 최고의 변호사로서 누구에게나 존경받아야 마땅하죠. 그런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내가 힘들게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다니 나는 견딜 수가 없어요. 네, 우리가 앞에 역할극을 했던 인물들을 각자 선정을 한 거잖아요. 어떤 점에서 그 인물이 마음에 남았는지 얼쌤부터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스미타를 열연을 했었죠.
아, 열연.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네, 저는 이 스미타 부분을 읽을 때가 가장 좀 괴롭고 고통스러웠어요. 이게 이제 지금 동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뭔가 제가 마주하고 싶지 않은 현실이었나 봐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6살 딸인 랄리타와 관련해서 제가 또 6살 딸이 있어서 더 많이 공감이 됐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랄리타까지 합치면 이제 4명의 여성이 등장한다고 볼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랄리타가 이 4명 중에서는 기존의 관습이나 제도에 저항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가장 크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서 스미타가 가장 공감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그 가장 인상 깊었던 그 스미타의 장면, 책 속의 한 구절을 읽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리타는 자신에게 가해진 모욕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싫다라는 말로 모욕을 거부했다. 이런 생각을 하자 스미타는 딸이 자랑스러웠다. 이제 6살, 서 있어도 머리가 의자 높이를 겨우 넘기는 작은 아이가 브라만을 꼿꼿이 바라보면서 말했다. 그자가 아이를 교실 한가운데 세워놓고 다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야단치고 회초리로 때렸어도 랄리타는 울지 않았다. 비명을 지르지도 않았다. 아이는 입술을 꼭 깨문 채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았다. 점심시간 종이 울리자 선생은 아이에게 점심을 먹지 못하게 했다. 스미타가 딸을 위해 마련한 도시락을 빼앗아 버렸다. 아이는 자리에 앉을 수도 없었다. 그대로 서서 다른 아이들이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야 했다. 아이는 애원도 구걸도 하지 않았다. 홀로 그렇게 버티고 서 있었다. 의연하게 견뎌냈다. 네, 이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네.
네.
그래서 더군다나 이렇게 이제 랄리타를 괴롭힌 사람이 이 선생님이라는 존재라는 게 읽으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수란쌤은 줄리아를 인물을 선택을 하셨는데 줄리아의 어떤 점이 그렇게 공감이 가셨어요?
줄리아는 현재 20대 여자인데 전통 그리고 가족의 가업 이 안에 좀 갇혀있는 인물이에요. 자기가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어떤 힘이 있는지를 잘 모르다가 그것을 발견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한 발 나아가는 인물이라 이렇게 닫힌 데에서 열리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게 좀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책 속 한 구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줄리아는 점심시간을 이용해 도서관에 갔다. 아버지에게 읽어줄 책을 빌릴 생각이었다. 그런데 고요하게 가라앉은 열람실에서 뜻밖의 사람을 발견했다. 곧바로 알아본 것은 아니다. 처음에는 줄지어 늘어선 책장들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그러다가 쓱 하고 줄리아의 눈에 들어왔다. 그 남자다. 터번을 쓴 남자. 산타 로살리아 축일에서 거리에서 본 남자. 줄리아는 깜짝 놀라 멈춰섰다. 남자는 등을 돌린 자세여서 얼굴이 보이지 않았다. 그가 모퉁이를 돌아 다음 책장으로 옮겨갔다. 줄리아는 자기도 모르게 남자의 뒤를 따라갔다. 그가 책 한 권을 꺼내 들고 고개를 틀자 마침내 그 얼굴이 보였다. 그다. 카라비니에리에게 끌려간 남자. 줄리아는 우연한 만남에 가슴을 두근거리며 잠시 남자를 바라보고 서 있었다. 남자는 줄리아를 알아차리지 못했다. 찾고 있는 책이 있는 듯 꽂혀있는 책들을 눈으로 훑을 뿐이었다. 이 부분에서 <laughs> 낭만적이죠.
<laughs> 이게 슬로우 뷰티.
로맨스가 시작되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이유는 막 찬란한 햇살이 비춰오는 책장에서 이렇게 어긋나는 남녀 주인공의 모습이 낭만적으로 그려졌을 뿐만 아니라 이 남자로 인해서 줄리아의 생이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너무 좋아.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고 새로운 발걸음을 걷게 하는 이런 남자예요. 그래서 둘의 사랑은 젊은이들의 뜨겁기만 한 사랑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개척해 나가는 그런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랑이라서 이 장면, 줄리아가 그 남자를 발견한 이 장면. 근데 줄리아는 소심하다고 할까요? 남자들에게 먼저 다가가거나 남자들이 다가올 때 그것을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수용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줄리아는 이 남자에게 먼저 다가갈까요? 갈까? 말까?
<laughs> 갈까요?
<laughs> 갈까 말까?
가자.
줄리아와 이 남자의 이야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너무 재밌겠어요.
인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 줄리아 말하는, 예, 예, 예.
네. 줄리아는 인기가 많지만 별로 동요하지 않았던 여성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인물을 선택하신 건가요?
그렇죠.
어머, 어머나.
아, 그렇군요. 아, 네.
<laughs> 네, 애경쌤. 애경쌤은 사라를 선택하셨어요. 사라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이 사라는 워킹맘이죠. 네, 사실 워킹맘이라는 그 단어에 저는 좀 꽂혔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학교에서는 열심히 수업도 하고 이렇게 직장 생활하는 그런 선생님이지만 집에 가면 또 한 아이의 엄마고, 근데 이게 두 개를 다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제 마음속에 있거든요.
그렇죠.
아이도 잘 키우고 싶고 학교에서도 일 잘하고 싶고. 그런데 이게 두 개를 병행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이렇게 낳아서 키워보니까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라의 이야기에 좀 공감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소개해주고 싶은 구절이 있으세요?
네, 저는 이북으로 읽어서 이 책 페이지를 펼 수가 없는데요. 네, 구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사라 코엔, 강하고 자신감 넘치던 여자, 많은 사람들에게 감탄을 불러일으키던 완벽한 변호사가 아니다. 불굴의 전사, 슈퍼우먼이 아니다. 나는 그저 자신, 사라, 삶에 치이고 상처받은 한 여자다. 하지만 나는 살아가겠다. 상처투성이로 찢기고 베인 자국을 모두 간직한 채로 살아남으리라. 흉터를 감추지 않겠다. 앞서 나의 삶이 가짜였던 만큼 새로 시작할 삶은 진짜로 살겠다.
좀 뭔가 결연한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음,
네.
구절이네요.
네, 이게 스포일러가 될까봐, 네, 왜 이런 상황, 어떤 상황에서 이야기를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사라가 정말 아둥바둥 거리면서 사회인으로서도 성공을 하고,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도 꽤 괜찮은 엄마로서 이렇게 삶을 살게 돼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모든 것들이 자기의 의지가 아닌 어떤 다른 이유로 다 빼앗겨 버렸을 때, 그 이후의 그 사라의 이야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좀 상상을 해봤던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게 모두 다 사라져 버린다면 나는 과연 사라처럼 그 속에서 나를 발견하고 다시 일어설 힘이 있는가?
음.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 장면을 봤었던 것 같습니다.
사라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궁금한 사람은?
책을 읽어보세요.
뭔가 말을 하고 싶은데 너무 답답하네요. 네.
<laughs> 너무 재밌는데 이 재미를 어떻게 전해줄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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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그쵸? 예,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책을 우리 창덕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저희가 이 책을 선정하면서 이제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여성의 삶을 다룬 이야기를 추천한 이유도 있지만 사실 이거를 그냥 여성의 삶으로 갇혀서 이해하기보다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런 관습이나 제도, 당연시하게 여기던 것들을 각자의 삶에서 스미타, 줄리아, 사라가 그것을 극복해내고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그 관점에서 좀 넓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 여성이 어쨌든 지금 동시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스미타 같은 삶에 대해서 그냥 피상적으로만 이해했지, 아, 정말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이 책을 읽으면서 더 이제 많이 공감을 하고 좀 느끼게 되었죠.
네. 그리고 이 책은 세 명의 여자 이야기가 각각 전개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 세 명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렇게 좀 모이게 되는데 그 과정을 추리해 나가는 그런 쫄깃함이 있어요.
궁금해.
그래서 어떻게 된 거지? 과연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되지? 하는 그런 추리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
네, 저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김치찌개가 생각났어요.
김치찌개.
이게 김치찌개가 먹을 때는 모르지만 이렇게 저처럼 자취를 오래 하고 이런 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어딘가 이렇게 생각나는 그런 맛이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 오히려 책을 읽는 중에는 그렇게 크게 뭐 생각이 나진 않았는데 책을 다 읽고 책장을 덮고 났더니 좀 여운이 오래 남는 책이었어요. 이 인물들에 대해서도 자꾸 생각이 나고 나는 어떻지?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이 김치찌개 같은 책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저 비어있는 빈자리는 뭐죠?
네. 누구죠, 여기?
오늘은 특별 손님이 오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특별 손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미셸 선생님께서 특별히 자리를 해주셨어요. 여러분들과 <laughs> 굉장히 유창한 영어 실력을 갖추신 우리 하나 선생님.
Hi. <laughs>
<laughs> Yeah, let's talk about.
Okay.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book?
Well, I read it on my phone. <laughs>
Oh,
어,
Yes.
yes.
The English name is The Braid.
What do you feel about that book?
right.
I really liked this book. I thought it was easy to read and interesting. And I liked getting the different perspectives of three different women. Smita's story was the most interesting for me.
Oh, yeah.
스미.
Smita, yeah.
아,
And made me want to learn more about life in India.
Oh, yeah.
Yeah. Because I think it's important to listen to different voices of people who live different lives than we do.
Oh, yeah.
We can develop empathy and open our minds.
Okay.
Yes.
Yeah. 얼쌤이 스미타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우리 미셸 쌤도 스미타가 너무 감명 깊었고 인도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대요. 영어로 읽기도 쉽다고 하니까 영어 name은 The Braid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세 갈래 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보다 보니까 책 읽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시죠? 네, 우리 도서관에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책 찾아서 읽어보시고, 네, 이 영상 밑에 시청 소감 달아주시고, 네, 책 읽은 감상도 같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달아주세요.
좋아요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laughs>
<laughs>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이거 NG컷으로 꼭 방송해야 돼, 이거 편집해서.
<laughs> 그러지. 입원할 뻔했어. <laughs>
산재, 산재.